마음 같아서는 뭐 저기 프랑스나
너무 같죠.
너무 같습니다.
네.
안 해주실 거니까. <laughs> 스카이다이빙, 번지점프, 패러글라이딩 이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
그럼 같이 번지점프나
정말 위험한 형이에요.
와이 워낙 겁이 없으니까.
장준이와 주찬이와 지범이를 생각을 했었어요. 왜냐하면 이 세 친구가 되게 활동적인 것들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이번에는 바다가 가고 싶은 거예요?
어디든 좋습니다. 전 물이 있는 곳이라면.
와, 너무 싫어. 재밌겠다. 저 때가 제일 떨려요.
지범이 보고 있어요. 아, 이거 아니었어, 이건 아니야. 어디든 좋습니다. 전 물이 있는 곳이라면.
형님 형 안 떨렸어요?
저 떨리긴 했었는데 <laughs> 지범이를 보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한번 해본 사람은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 해본 사람 보고 있게 되게 재밌거든요.
아, 몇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? 제가 오랜만에 45m면 아파트로 몇 층 정도?
14층.
14층.
아. 와, 왜 이렇게 높아요?
생각보다 높지.
자, 어느 분이 먼저 뛰시죠?
제가 먼저.
아우.
와, 진짜 무서운데. 와, 진짜 무서워.
와, 지금 저 엄청 떨리는데 지범이 더 떨고 있어가지고.
아, 멀미 난다. 어떻게 저 상황에서 웃을 수가 있지?
자, 멀리 보세요. 카운트합니다. 5, 4, 3, 2, 1, 번지.
와! 한 번에 뛰었어. 아, 거의 저는 오!
번지. 와, 와, 저 상황에서 어떻게 엄지까지 했어요?
진짜 슈퍼히어로.
저걸 바로 뛰어요, 저렇게. 와.
자, 지범이가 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사실 제가 골드니스 사랑해요 하고 뛰려고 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첫 번째로 뛰었는데 사실은 저는 한번 경험자로서 제가 그때 당시에는 무슨 생각으로 뛰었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뛸 때는 뭔가 조금 무섭더라고요. 뛰려고 준비를 하는데 와, 이건 내가 어떻게 뛰었지? 근데 한 번에 못 뛰면은 계속 무섭겠다 싶어서 그래서 그냥 뛰게 됐습니다. 지금 뭐 어떻게 하고 있을지 참 궁금해요.
나오세요. 자랑. 발 앞으로 나란히.
아. 와.
번지.
와.
카운트합니다. 5, 4, 3, 2, 1, 번지.
아, 너무 웃긴데? 와!
자, 지범이가 옵니다.
지범이 못 찍었네. 네, 못 봤어요. 무서워가지고.
<laughs> 어때, 지범아?
와, 저 살짝 보면 나노 떨림.
야, 그래도 겁쟁이는 아니다. 보미보다 낫네.
와, 다리 떨려.
아, 그건 안 돼요.
볼. 어땠어?
와, 진짜 이거는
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공포지.
지범이 못 뛸 거라고 생각했었는데
저도 못 뛸 줄 알았거든요. 뭔가 이까지 왔는데
여기까지 왔는데.
캐치가 안 됐네요. 네. 설마 캐치가 안 됐어. 실패하면 뭔가 좀 수치스러울 것 같아서 저는 바로 뛰었습니다.
의미가 없고
저랑 일단 보민이랑은 조금 이렇게 좀 다른 것 같거든요.
클래스 차이가.
아, 인정.
겁쟁이에서 일단 벗어난 것 같고요.
인정할게요. 인정할게요.
일단 동현이랑 보민이는 일단 <laughs> 아닙니다. 아니에요. 겁쟁이들.